이번 시간에는 믿음의 생각과 말을 애용하는 사람이 성공한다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은 감사와 긍정의 말을 하는 성도를 축복하신다고 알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감사와 긍정의 말을 하라, 혀의 힘을 기억하라 강조를 많이 합니다. 얼마 전 엠비씨 딱쇼에서 말의 힘을 테스트한 실험을 방영했습니다. 똑같은 밥을 두 개의 유리병에 담아서 한쪽에는 고맙습니다라는 말을 써붙여놓고 다른 한쪽에는 짜증나라고 써붙여 놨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지날 때마다 한쪽에는 고마워, 사랑해 등의 긍정의 말을, 다른 쪽 병에는 미워, 싫어, 짜증나 등의 부정적인 말을 하게 했습니다. 삼 주 뒤에 긍정적인 말을 들은 밥은 하얗고 뽀얀 곰팡이가 피며 구수한 누룩 냄새를 풍겼습니다. 반면 부정적인 말을 들은 밥은 썩어서 고약한 냄새가 나며 푸르고 시커먼 곰팡이가 피어 있었습니다. 이처럼 생명이 없는 밥조차 긍정의 말과 부정의 말을 구분해서 알아듣는데 하물며 사람은 어떻겠습니까? 우리는 입에서 나오는 말로 인해 우리 인생을 열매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말한 대로 된다는 얘기입니다. 긍정의 말과 생각을 심어야 된다는 겁니다. 긍정의 생각, 말과 생각을 심어야 인생을 성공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영육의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날마다 조금씩 예수님의 성품에 대한 씨앗들을 심어야 합니다. 예수를 믿었다고 되는 게 아니고 예수님 같은 성품으로 영성으로 바꿔줘야 된다는 말입니다. 지금부터 영적인 것들을 꾸준하게 심으면 당장은 아니더라도 반드시 서서히 좋은 열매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심은 대로 거두는데 그 거두는 것의 종류는 뿌린 종류와 같은 열매라는 것입니다. 사랑을 심으면 사랑을 거두게 되고 악으로 심으면 악으로 거두는 것이 영계의 법칙입니다. 상대를 위하여 평안과 복을 빌어도 그 사람의 영적인 상태가 빌어준 복을 받을 수 있는 합당한 그릇이 아니라면 그에게는 그러한 복을 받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평안, 사랑, 기쁨과 같은 것은 비슷한 종류끼리 서로 모이는 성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유유상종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평안은 평안끼리, 기쁨은 기쁨끼리, 미움은 미움끼리, 분노는 분노끼리 같이 모이는 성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물이 유유상종하기 때문입니다. 사람도 혈기가 많은 사람은 혈기가 많은 사람하고 같이 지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있는 사람에게는 아무리 평안을 빌어도 평안의 에너지가 그 사람에게 가까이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빌어준 평안은 상대방에게 가지 않고 그 축복을 빈 사람에게 다시 돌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인생을 살아갈 때 자꾸 다른 사람에게 축복의 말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긍정의 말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받을 그릇이 못 되면 자기에게 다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그게, 그게 영적인 법칙입니다. 내가 심지 않은 것이 내게 돌아오는 일은 없습니다. 우리가 어떤 아픔을 겪는 것은 우리가 과거에 상대방에게 비슷한 종류의 아픔을 주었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는 직접 겪어보지 않고는 그것이 상대방에게 얼마나 고통이 되었는지 잘 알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똑같은 경험을 시켜 깨닫게 해주십니다. 남을 괴롭게 하거나 상처를 주는 사람은 결국 자기 자신을 괴롭게 하는 것이고, 남을 섬기고 행복하게 하는 사람은 결국 자신을 행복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기 위해서는 먼저 생각과 말부터 바꾸셔야 됩니다. 자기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들어보시고 바꾸려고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신이, 자신이 바꾸려고 해야 바꿔지기 때문입니다. 무하마드 알리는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쏜다. 소련 전차처럼 터들어갔다가 프랑스 미꾸라지처럼 빠져나오겠다. 일본군의 진주만 기습같이 하겠다. 수많은 승리의 월계관을 받은 그는 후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의 승리의 반은 주먹이었고 반은 말에 있었다. 이처럼 우리가 내뱉은 말에는 놀라운 힘이 숨겨져 있습니다. 말에는 다음 세 가지의 힘이 있다고 합니다. 첫째, 각인력이 있습니다. 어느 대뇌학자는 뇌세포의 구십팔 퍼센트가 말의 지배를 받는다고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프랑스의 약사였던 에밀 쿠에는 환자들에게 다음 같은 말을 반복해서 말하라고 권면했습니다. 나는 매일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다. 그는 이 요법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의 몸과 마음을 치료했습니다. 둘째, 견인력이 있습니다. 말은 행동을 유발하는 힘이 있습니다. 말하면 뇌에 박히고 뇌는 척추를 지배하고 척추는 행동을 지배하기 때문에 내가 말하는 것이 뇌에 전달되어 내 행동을 이끌게 되는 것입니다. 할 수 있다라고 말하면 할 수 있게 되고 할 수 없다라고 말하면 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행일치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항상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말을 해야 됩니다. 셋째, 성취력이 있습니다. 말은 견인력을 넘어 성취력이 있습니다. 가수들은 노래 한 곡을 취입하기 위하여 수천 번의 연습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가수들은 그들이 부른 노래와 같이 인생을 살게 된다고 합니다. 쨍하고 했던 날 돌아온대라고 부른 송대관은 그 노래로 인해 쨍하고 빛을 보았고, 돌아가는 삼각지를 부른 배우는 돌아가는 삼각지처럼 폐병으로 쓸쓸하게 돌아갔고, 산장의 여인을 부르는 한경애는 노래 가사처럼 한평생 독, 독신으로 살았습니다. 데일 카네기는 말하기를 성공한 사람은 네 가지 말, 즉 없다, 이렇다, 한계가 있다라는 말을 절대로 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말들은 농담으로라도 하지 말아야 됩니다. 너는 그것을 못해? 사람이 되기는 틀렸어. 그런 짓을 하면 못 써. 보나마나 실패할 거다. 기회가 없었을 거야. 모두가 내 잘못이다. 그건 절대로 안 돼. 쓸데없는 짓 하지 마라. 이 어리석은 녀석아 등의 말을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됩니다. 자신이 긍정의 말을 하고 자기에게 긍정을 심어주기 위해서는 첫째, 자신이 원하는 성과를 결정하세요. 세일즈 목표도 좋고 건강에 관한 성과도 좋습니다. 둘째, 당신이 가진 장점과 태도를 규정하세요. 열정, 끈기, 따뜻한 마음, 긍정적인 태도 등을 말합니다. 셋째, 장점과 태도를 어떻게 응용할 것인지 서술하세요. 나는 열정적이다. 나는 프로다. 프로답게 실천하겠다 등등 말입니다. 열정이 없이 성취된 위대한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끊임없이 자신에게 말하세요. 무의식에 심길 때까지 말하세요. 나는 나 자신을 좋아하며 나는 최고다. 나는 프로다. 긍정적인 말은 나를 삽입해서 현재 시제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는 건강하다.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나는 프로다. 나는 최고다. 이렇게 나, 나, 나를 넣으라는 얘기입니다. 개인적 의지가 들어가고 미래에 성취된 느낌을 미리 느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을 분명히 하세요. 그리고 계속해서 자신에게 긍정적인 말을 하세요. 비전을 실현시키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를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은 주위에서 아무리 불가능하다고 말해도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모든 일이 가능하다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니까 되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품은 인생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삶의 변화는 바로 생각에서 변화해서 출발합니다. 우리가 먼저 생각을 바꿔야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바꿔주십니다. 난 안 돼. 내 삶은 불행이라고 생각하면 그 삶은 불행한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아무리 기도를 해서 어둠을 물리쳐주고 병을 고쳐준다 해도 내 의지로 내 생각을 바꾸려고 하지 않는 한 효과는 그때뿐이지 얼마 가지 못합니다. 그야말로 치유 기도를 해주어도 효과가 그때뿐이지 밑빠진 독에 물붓기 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굉장히 중요하고 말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확신에 차는 말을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뜻대로 살고자 하는 마음이 없은, 없는 사람에게는 하나님도 어찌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내 마음대로 행하지 못해도 주님 뜻대로 실천하고자 살고자 하는 마음이 충만하다면 주님은 그 마음, 믿음을 보고 역사를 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을 막는 유일한 장애물은 우리의 불신과 의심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은혜를 사모한다면 어딜 가나 우리에게 유익한 쪽으로 상황이 바뀌게 됩니다.
과정에서 어려움이 따른다 해도 항상 결과는 좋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하나님부터 복만 받기를 원하지 시험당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고난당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광야훈련을 싫어합니다. 학생들이 시험이 없다면 공부를 제대로 하지 않을 것입니다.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험을 통해 연단받은 의지가 생겨 죄를 끌어내고 마귀의 유혹을 물리칠 수 있는 힘이 주어지고 영혼이 성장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광야훈련을 시키시는 것입니다. 큰 시험을 당하면 크게 쓰임을 받습니다. 적은 시험을 받으면 적은 일에 쓰임을 받게 됩니다. 시험을 통해 주님께서 우리가 잘한 만큼 복을 주시고 하늘의 상급을 쌓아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시련 속에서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여기 어떤 경영자는 매일 아침 일어나면서 자기 암시를 한다고 그럽니다. 오늘이야말로 좋은 날이다. 내 생애 최고의 날이 된다. 저녁에는 일기에 그날은 좋은 일을 쓰고 그러므로 좋았다라고 끝을 맺습니다. 잠자리에 들어서는 내일은 나의 생애 최고의 날이 된다는 암시로 신념을 강화한다고 합니다. 무의식이 생긴다고 합니다. 긍정적인 말을 습관적으로 하는 사람은 부정적인 말을 습관적으로 하는 사람보다 밝고 활력적이어서 성공자, 승리자가 되는 것입니다. 말한 대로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시합에 지고서도 졌다라고 하는 소극적인 말이 싫어서 이번에는 자네가 이겼네, 다음엔 내가 이긴다, 밝고 긍정적으로 말하는 습관을 가지면 말이 자기 암시, 자기의 세뇌를 일으켜 밝고 적극적인 행동을 일으키고 드디어 목표한 일을 성취한다고 합니다. 문제는 하루 이틀도 결과가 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시간과 정성을 들여 지속해야 됩니다. 의지와 끈기를 가지고 지속해야 되는 것입니다. 말이 습관이 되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긍정의 말도 훈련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행복한 삶을 누리고 싶다면 어렵지 않은 숙제를 해야겠지요. 신앙인이 우리에게 더욱더 믿음을 통해서 부정적인 말과 말을 지워낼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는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칭찬과 배려의 말을 하는 습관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당장 회복의 기회가 보이지 않고 사망의 절망스러울 뿐이라도 하나님의 때에 모든 것이 잘 될 거라고 기대하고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은혜는 반드시 나타납니다. 우리가 인내하지 못하고 당장에 해결만 받으려고 한다라면서 그러지, 주님은 적절한 시기와 때에 반드시 응답해 주시고 모든 꼬인 문제들을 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잘될 사람들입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믿고 입으로 시인하시고 행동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이 더럽다고 악하다고 정죄하지 말아야 됩니다. 악한 사람들도 선하고 아름다운 구석이 있습니다.
저는 항상 그렇습니다. 세상은 악한 자에게 처했기 때문에 뭐 모든 사람이 악할 수가 있다. 그러나 그 사람이 영원히 악한 것은 아니다. 예수를 믿고 거듭나면 다시 좋은 사람, 선한 사람으로 바뀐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한번 악하다고 봤다고 해가지고 거부하거나 경멸하지 말아라. 그 사람도 나중에 예수를 믿고 변화될 수가 있다. 소지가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말하라고 그 말씀을 많이 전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보느냐에 각자 관점에 달려 있습니다. 많은 불행들이 자기가 보고 생각하는 그 가치관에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어두운 세상관, 어두운 인생관이 삶을 비참하고 우울한 것으로 만드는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가능하면 아름답고 행복한 가치관을 가져야 됩니다. 세상을 향한, 사람을 향한 아름답고 따뜻한 시선을 가져야 됩니다. 그렇게 우리의 의식을 바꿀 수 있을 때 우리는 행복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감동하신 말씀을 담대하게 선포하여 고장난 프린터가 정상 작동되, 작동이 되었다는 간증입니다. 주중에 오셔서 치료와 은혜를 받던 여집사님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믿음의 말로 기도하면 선포를 했더니 고장난 프린터가 작동이 되었다는 겁니다. 자초지종을 이렇습니다. 자신의 아들이 중학교에 다니는데 영어 숙제를 해가지고 프린트해서 가지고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프린트를 하려고 하니까 전날까지 멀쩡하게 프린터가 작동이 잘 되었는데 작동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도 숙제를 학교에 가는 아침까지 했다는 것입니다. 학교 가기 이십 분 전에 숙제를 완료한 것입니다. 이제 아침을 먹고 학교를 가려고 프린터를 작동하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어머니를 불러서 안 된다고 소리를 지르는 것입니다. 어머니도 당황하여 어떻게 하나 하고 고민했습니다. 옆집에 가서 프린트를 해와야 되나 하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프린터에게 믿음의 말을 선포하고 명령을 하는 감동이 오더랍니다. 그래서 프린터 위에 손을 얹고 내가 예수님 명하노니 프린터는 정상으로 작동될지어다. 예수님 명하노니 프린터는 정상으로 작동될지어다 하고 두 번 명령을 했더니 순간 프린터가 적적적 작동을 했다는 것입니다. 조금 전까지 아들이 땀을 뻘뻘 흘리면서 아무리 프린트를 하려고 해도 되지 않던 프린터가 예수님으로 선포하고 명령했더니 프린터도 예수님의 명령이 작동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출력을 잘해가지고서 학교에 가서 제출을 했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말을 선포하고 명령하는 기도는 이렇게 기적을 체험하게 합니다. 기계가 작동이 안 될 때도 창조력 있는 믿음의 말을 선포하세요. 성령의 감동의 말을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